말씀하시면 더 빠른 서비스를 받을 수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먼저 걸려온
다 했다, 다 했다, 다 했다. 잘못하면 다 뿌리는다.
대구공항 안내 좀 부탁할까요?
네, 대구공항 안내이십니까?
예.
네, 감사합니다.
안내번호로 바로 연결은 1번을, 문자로 안내번호 수신은 2번을 눌러주시기 바라며 별도의 요금이 부과됩니다.
문의하신 번호는 1 6 6 1 2 6 2 6번입니다. 1 6 6 1 2 6 2 6번입니다.
안내받으신 번호로 바로 연결을 원하시면 1번을, 문자 수신을 원하시면 2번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바로 연결은 100원의 요금과 별도의 통화료가 부과되며 문자 수신은 70원의 요금이 부과됩니다. 문자 수신은 SMS가 되는 전화만 이용 가능하며 안내번호에 대한 별도의 정보나 홍보 내용이 포함될 수 있습니다.
잘못 누르셨거나 시간이 초과되어 서비스를 종료하겠습니다. 문의하신 번호는 1 6 6 1 2 6 2 6번입니다. 1 6 6 1 2 6 2 6번입니다. 안내 2 2 2 호가 안내.
말씀하시면 더 빠른 서비스를 받을 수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먼저 걸려온
1자입니다.
대구공항 안내 좀 부탁할까요?
네, 대구공항 안내이십니까?
예.
네, 감사합니다.
안내번호로 바로 연결은 1번을, 문자로 안내번호 수신은 2번을 눌러주시기 바라며 별도의 요금이 부과됩니다.
문의하신 번호는 1 6 6 1 2 6 2 6번입니다. 1 6 6 1 2 6 2 6번입니다.
안내받으신 번호로 바로 연결을 원하시면 1번을, 문자 수신을 원하시면 2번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바로 연결은 100원의 요금과 별도의 통화료가 부과되며 문자 수신은 70원의 요금이 부과됩니다. 문자 수신은 SMS가 되는 전화만 이용 가능하며 안내번호에 대한 별도의 정보나 홍보 내용이 포함될 수 있습니다.
다 됐지?
잘못 누르셨거나 시간이 초과되어 서비스를 종료하겠습니다. 문의하신 번호는 1 6 6 1 2 6 2 6번입니다. 1 6 6 1 2 6 2 6번입니다. 안내 2 2 2 호가 안내.
예, 다 했어요. 저거는 막 못하겠다.
말씀하시면 더 빠른 서비스를 받을 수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먼저 걸려온
1사입니다.
대구 공항 안내 좀 부탁할까요?
네, 대구공항 안내이십니까?
예.
네, 감사합니다.
안내번호로 바로 연결은 1번을, 문자로 안내번호 수신은 2번을 눌러주시기 바라며 별도의 요금이 부과됩니다.
문의하신 번호는 1 6 6 1 2 6 2 6번입니다. 1 6 6 1 2 6 2 6번입니다.
안내받으신 번호로 바로 연결을 원하시면 1번을, 문자 수신을 원하시면 2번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물티슈 내 좀 한번 줬어. 연유.
바로 연결은 100원의 요금과 별도의 통화료가 부과되며 문자 수신은 70원의 요금이 부과됩니다.
두 개.
문자 수신은 SMS가 되는 전화만 이용 가능하며 안내번호에 대한 별도의 정보나 홍보 내용이 포함될 수 있습니다.
요것도.
이건 와인인데 뭐 뚜껑 없는데 뭐.
와인 그 뚜껑 위에 있나?
잘못 누르셨거나 시간이 초과되어 서비스를 종료하겠습니다.
어머, 위에다 그거 닫는 거 있다.
문의하신 번호는 1 6 6 1 2 6 2 6번입니다.
있어.
1 6 6 1 2 6 2 6번입니다.
그거 살려나?
뚜껑 한번 보자.
안내 2 2 2 호가 안내.
이건 아니다. 식용유, 이 와인 뚜껑 있다니까. 이거 닦고 벗어.
말씀하시면 더 빠른 서비스를 받을 수 있습니다.
안 된다. 식용유.
안녕하십니까? 먼저 걸려온
1사입니다.
대구 공항 안내 좀 부탁할까요?
네, 대구공항 안내이십니까?
완전 네가 있네.
예.
네, 감사합니다.
이거 만든 게 쉽게다. 뚜껑이
안내번호로 바로 연결은 1번을, 문자로 안내번호 수신은 2번을 눌러주시기 바라며 별도의 요금이 부과됩니다.
있다니까.
문의하신 번호는 1 6 6 1 2 6 2 6번입니다. 1 6 6 1 2 6 2 6번입니다.
안내받으신 번호로 바로 연결을 원하시면 1번을, 문자 수신을 원하시면 2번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바로 연결은 100원의 요금과 별도의 통화료가 부과되며 문자 수신은 70원의 요금이 부과됩니다.
다른 거 다.
문자 수신은 SMS가 되는 전화만 이용 가능하며 안내번호에 대한 별도의 정보나 홍보 내용이 포함될 수 있습니다.
이건 없다. 이거는 안 뜯었다.
잘못 누르셨거나 시간이 초과되어 서비스를 종료하겠습니다.
아이고야.
문의하신 번호는 1 6 6 1 2 6 2 6번입니다.
아이고. 아이고야.
1 6 6 1 2 6 2 6번입니다.
아이고야.
안내 2 2 2 호가 안내.
말씀하시면 더 빠른 서비스를 받을 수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먼저 걸려온
114입니다.
대구 공항 안내 좀 부탁할까요?
네, 대구공항 안내이십니까?
그 와인 뚜껑 한번 하나 찾아봐 줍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안내번호로 바로 연결은 1번을, 문자로 안내번호 수신은 2번을 눌러주시기 바라며 별도의 요금이 부과됩니다.
문의하신 번호는 1, 6, 6, 1, 2, 6, 2, 6번입니다. 1, 6, 6, 1, 2, 6, 2, 6번입니다.
안내받으신 번호로 바로 연결을 원하시면 1번을, 문자 수신을 원하시면 2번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바로 연결은 100원의 요금과 별도의 통화료가 부과되며 문자 수신은 70원의 요금이 부과됩니다. 문자 수신은 SMS가 되는 전화만 이용 가능하며 안내번호에 대한 별도의 정보나 홍보 내용이 포함될 수 있습니다.
잘못 누르셨거나 시간이 초과되어 서비스를 종료하겠습니다. 문의하신 번호는 1, 6, 6, 1, 2, 6, 2, 6번입니다. 1, 6, 6, 1, 2, 6, 2, 6번입니다. 안내 2, 2, 2 호가 안내.
말씀하시면 더 빠른 서비스를 받을 수 있습니다.
내가 와인 뚜껑 찾아올게.
안녕하십니까? 먼저 걸려온
114입니다.
대구 공항 안내 좀 부탁할까요?
네, 대구공항 안내이십니까?
예.
네, 감사합니다.
안내번호로 바로 연결은 1번을, 문자로 안내번호 수신은 2번을 눌러주시기 바라며 별도의 요금이 부과됩니다.
문의하신 번호는 1, 6, 6, 1, 2, 6, 2, 6번입니다.
뚜껑을 안 닦이네.
아니, 돌리라.
1, 6, 6, 1, 2, 6, 2, 6번입니다.
돌리면 거기 닦인.
안내받으신 번호로 바로 연결을 원하시면 1번을, 문자 수신을 원하시면 2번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바로 연결은 100원의 요금과 별도의 통화료가 부과되며 문자 수신은 70원의 요금이 부과됩니다. 문자 수신은 SMS가 되는 전화만 이용 가능하며 안내번호에 대한 별도의 정보나 홍보 내용이 포함될 수 있습니다.
됐어요, 됐어요. 그러면 됐어요. 싱크대 앞에다 갖다 놓으면 돼요.
이거 다 닦았다.
병 다 닦아가.
잘못 누르셨거나 시간이 초과되어 서비스를 종료하겠습니다.
이건 다 닦았다.
문의하신 번호는 1, 6, 6, 1, 2, 6, 2, 6번입니다. 1, 6, 6, 1, 2, 6, 2, 6번입니다. 안내 2, 2, 2 호가 안내.
말씀하시면 더 빠른 서비스를 받을 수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먼저 걸려온
114입니다.
꿀병 닦아줬어, 꿀병.
대구 공항 안내 좀 부탁할까요?
네, 대구공항 안내이십니까?
예.
네, 감사합니다.
안내번호로 바로 연결은 1번을, 문자로 안내번호 수신은 2번을 눌러주시기 바라며 별도의 요금이 부과됩니다.
비닐을 하나 갖다 줬어.
문의하신 번호는 1, 6, 6, 1, 2, 6, 2, 6번입니다.
비닐로, 비닐로.
1, 6, 6, 1, 2626번입니다.
안내받으신 번호로 바로 연결을 원하시면 1번을, 문자 수신을 원하시면 2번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바로 연결은 100원의 요금과 별도의 통화료가 부과되며 문자 수신은 70원의 요금이 부과됩니다. 문자 수신은 SMS가 되는 전화만 이용 가능하며 안내번호에 대한 별도의 정보나 홍보 내용이 포함될 수 있습니다.
잘못 누르셨거나 시간이 초과되어 서비스를 종료하겠습니다. 문의하신 번호는 1661-2626번입니다. 1661-2626번입니다.
예, 하나만 줘.
안내 2, 2, 2 호가 안내.
그거 요거 좀 비아가 담아줬어.
말씀하시면 더 빠른 서비스를 받을 수 있습니다.
요거를 요 세 가지고 메르치 흘러서 요.
안녕하십니까? 먼저 걸려온
1자입니다.
대구 공항 안내 좀 부탁할까요?
네, 대구공항 안내이십니까?
예.
네, 감사합니다.
안내번호로 바로 연결은 1번을, 문자로 안내번호 수신은 2번을 눌러주시기 바라며 별도의 요금이 부과됩니다.
문의하신 번호는 1661-2626번입니다. 1661-2626번입니다.
안내받으신 번호로 바로 연결을 원하시면 1번을, 문자 수신을 원하시면 2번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바로 연결은 100원의 요금과 별도의 통화료가 부과되며 문자 수신은 70원의 요금이 부과됩니다. 문자 수신은 SMS가 되는 전화만 이용 가능하며 안내번호에 대한 별도의 정보나 홍보 내용이 포함될 수 있습니다.
잘못 누르셨거나 시간이 초과되어 서비스를 종료하겠습니다. 문의하신 번호는 1661-2626번입니다. 1661-2626번입니다. 안내 2, 2, 2 호가 안내.
말씀하시면 더 빠른 서비스를 받을 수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먼저 걸려온
1자입니다.
대구 공항 안내 좀 부탁할까요?
요거하고 똑같은 거.
네, 대구공항 안내이십니까?
예.
네, 감사합니다.
고위에 고위 얹어놨다.
안내번호로 바로 연결은 1번을, 문자로 안내번호 수신은 2번을 눌러주시기 바라며 별도의 요금이 부과됩니다.
멸치.
문의하신 번호는 1661-2626번입니다.
멸치. 요거하고 똑같은 요 위에 좀 끓어.
1661-2626번입니다.
안내받으신 번호로 바로 연결을 원하시면 1번을, 문자 수신을 원하시면 2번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없나? 빈 거 말고 위에 안 끓어.
바로 연결은 100원의 요금과 별도의 통화료가 부과되며 문자 수신은 70원의 요금이 부과됩니다.
똑같은 거. 멸치 양념된.
문자 수신은 SMS가 되는 전화만 이용 가능하며 안내번호에 대한 별도의 정보나 홍보 내용이 포함될 수 있습니다.
이거는 양념 안 됐는데.
잘못 누르셨거나 시간이 초과되어 서비스를 종료하겠습니다.
이거 돈 없는데.
문의하신 번호는 1 6 6 1 2 6 2 6번입니다. 1 6 6 1 2 6 2 6번입니다. 안내 2 2 2 호가 안내.
말씀하시면 더 빠른 서비스를 받을 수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먼저 걸려온
1자입니다.
대구공항 안내 좀 부탁할까요?
네, 대구공항 안내이십니까?
예.
네, 감사합니다.
안내번호로 바로 연결은 1번을, 문자로 안내번호 수신은 2번을 눌러주시기 바라며 별도의 요금이 부과됩니다.
문의하신 번호는 1 6 6 1 2 6 2 6번입니다. 1 6 6 1 2 6 2 6번입니다.
안내받으신 번호로 바로 연결을 원하시면 1번을, 문자 수신을 원하시면 2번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바로 연결은 100원의 요금과 별도의 통화료가 부과되며 문자 수신은 70원의 요금이 부과됩니다. 문자 수신은 SMS가 되는 전화만 이용 가능하며 안내번호에 대한 별도의 정보나 홍보 내용이 포함될 수 있습니다.
잘못 누르셨거나 시간이 초과되어